야, 진짜 탱글탱글하구나. 어? 아니 무슨 도토리묵이 이렇게 탱글탱글하대? 먹읍시다. 냉묵밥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음, 아, 잠깐만. 아, 왔으니까 아, 여기가 도토리묵이 아주 유명한 곳이거든. 어? 아주 탱글탱글 묵사발이 나지 않는 묵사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냉묵밥을 하나 먹고, 어, 도토리묵 무침, 도토리 전, 그리고 여기가 닭볶음탕이 또 맛있어요. 어, 닭볶음탕 딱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오늘도 과하시네요.
왜? 그 정도는 다들 보통 먹지 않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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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정도는 먹지. 자, 그럼 잠깐만, 사장님. 사장님. 아유, 우리 어머님이 아주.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여기 왜 왔냐면은 여기 묵이 탱글탱글한 아주 맛있는 묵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왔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저 냉묵밥 하나 주시고 도토리묵 그 들기름 해서 무침 있죠. 어, 무침 하나, 그 전 하나, 그리고 닭볶음탕 마지막으로 닭볶음탕 하나. 도토리 먹으러 왔으니까 도토리묵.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유, 고우세요. <laughs> 아, 기대된다. 어? 오, 야, 이 음. 피디 양반, 오늘 우리가 찾아온 곳이 파주 아닌가? 어? 파주라는 지명이 어떻게 생기게 되는지 아는가?
제가 알겠습니다.
그치? 파주란 말이야. 아, 조선시대 세조 때 어, 파의 평사의 파자, 그리고 고을을 의미하는 주, 이 두 글자를 합쳐서 파주라는 지명이 탄생했다네. 파주는 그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는 그런 지역으로서 조선시대 때부터 아주 중요한 군사적으로 지리적으로 요충지였다네. 그 저 경의선 그 문산역, 어, 거기 있는 그 파주 문산 자유시장이 어? 조선시대 때 문산포장을 기원으로 하고 있다네. 오, 아, 실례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예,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음식 기다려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네네네.
여기 도토리묵 직접 하시는 거죠?
어, 저희 매일 해요. 네, 매일 여러 번씩.
와, 오, 빛깔이.
네.
그 도토리묵 때깔 한번 곱구나.
이 도토리, 이 가루하고 이렇게 어떻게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네. 아, 보통은 육 대 일 정도 하거든요.
아, 물, 물 육, 도토리 가루 일.
네. 네. 일, 네.
이렇게 원래 소금하고 그 식용유 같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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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나요?
네. 예. 식용유는 맨 처음에 이 판을 이렇게 둘러요.
네.
먼저.
아, 솥에다 두르고.
그래야만 얘가 이제 코, 네, 코팅이 되는 거죠.
아,
소금은 조그만 국자로 한 깎아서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끓여요.
월 몇 시간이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이상 끓이죠.
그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이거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계속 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들러붙고, 들,
어, 나는 먹는 나는 한 번에 후루룩인데 만드는 분은 한 시간 반 동안 이렇게.
네, 들러붙고 안 그러면 타요. 붙어서 주름지가 생겨서.
아, 그렇죠. 타죠.
네.
아, 음.
한번 저어보실래요?
어떻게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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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저어보세요.
아이씨. 아, 맛있게 되라. 빛깔이 진짜 좋다.
네.
오,
어, 임금님 너무 잘하시는데.
저 괜찮죠?
아, 임금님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어떻게?
지금 제가 지금 손님이 계속 오셔가지고, 네.
네. 아, 그래, 계속 배 울리네요?
좀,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지금 바빠서.
아, 예.
네.
아, 자, 잠시만요. 어, 나, 아니, 아유. 오, 이게 음식이 다 정성이야. 이게 한 시간 반 동안 이거를, 야, 어? 오, 걸쭉해진다. 이야, 오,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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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임금님, 도토리묵 잘 부탁드려요.
아, 아까 우리 피디 양반이, 어? 사장님이랑 주, 도토리 묵 쓰는데 죽어가지고 내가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 안 저으면 묵을 망칠 것 같고, 팔은 너무 아프고, 다 나 버리고 가버리고, 어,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어? 내 자네를 능지처참할 것이야. 우와, 아니 잠깐만, 아니 도토리묵에서 이런 소리가 나도 되는 건가요? 어, 어, 멀쩡해. 우와, 아니 어떻게 이러지? 이야, 저요?
한번 던져보세요. 네.
오, 잠깐만, 허리, 우와, <laughs> 그 쫙 달라붙어요. 와, 잠깐만, 우와,
얼씨구,
우와, 탄력이, 묵이, 와, 대단하다. 이러니까 이게 식감도 맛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맛있어요.
야, 아, 네네, 네, 예, 뭐, 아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네. 드셔보세요. 한번 잘라서 드셔보세요. 손으로 뚝 끊어주세요.
어, 손으로요?
예, 그럼요. 뚝 끊어서.
오! 음, 도토리 향.
맛있게 잘 됐어요.
음, 어, 음, 요 맛이야.
네. 음.
응, 제가 묵을 워낙 좋아하는데, 야, 얘는 그냥,
음.
맛있구나.
그냥 먹어도 맛있네.
음.
응?
다이어트 음식이잖아요. 이 묵을 먹으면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느껴지고 칼로리가 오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많이 먹어도 되죠?
음. 네, 많이 드셔도 살이 안 쪄요. 음.
아니, 정말 묵사발 낸다라는 말 있잖아요.
네네.
얘는 묵사발이 날 수가 없네. <laughs> 묵인데 아무리 던져도 예, 부서지지가 않으니까 묵사발이 날 수가 없네요.
그러네요. 네. 네, 저희 집 메뉴에 묵사발이 있습니다.
아. <laughs>
<laughs> 네.
곱게 빻은 도토리 가루를 물에 잘 개어주고, 잘 개어진 도토리묵 가루를 뭉근한 물에 놀지 않게 천천히 계속 저어주는 것이 중요.
잘 식혀내면 이렇게 예쁜 도토리묵이 완성. 아이고, 도토리묵이 이렇게 탱글탱글하구나. 그거 참 맛나겠다. 도토리묵 첫 번째 레슨. 잘 썬 도토리묵을 푸짐하게 담아주고 새콤하게 잘 익은 김치도 듬뿍, 이 여름 시원하게 날려줄 살얼음 동동육수 싹! 고명들까지 듬뿍 올리고 나면 시원한 묵사발 완성! 이것은 두 번째 레슨. 상큼한 채소에 탱글한 도토리묵 듬뿍 양념과 함께 조물조물조물 묻혀주면 시원한 도토리 한상 완성이에요.
어, 보기만 해도 시원하구나. <laughs> 자, 묵사발을 먹으러 놨으니까 묵사발을 먹을 건데, 잠깐만, 묵은 아까 내가 수라간에서 맛을 일단 봤으니까 국물 맛을 봐야겠구나. 옳지. 어, 옳지, 국물. 아, 아니, 이 맛은?
얼씨구!
내 이름은 미종, 맛탐정이지. 국물을 좋아하는 내가 못 알아맞힐 국물은 없어. 맛있는 묵사발에 들어있는 국물 맛의 비결은 뭘까? 깔끔하고 깊은 맛 안에서 은은하게 풍연하는 이 바다의 향기? 홍합! 허! 홍합을 넣으셨군. 이 홍합만으로는 알 수 없는 이 진한 맛은 꽃게를 넣으셨군. <laughs> 홍합과 꽃게라 정말 대단한데? <laughs> 다시 한번 맛봐야지. 난 웃기고 싶다네. 어? 다들 내가 어? 왕이라고 왕 역할 많이 했다고 어? 아주 진지하고 근엄한 줄 아는데 나 하나도 안 진지해. 하나도 안 근엄해. 나 장난꾸러기라고. 나도 재밌게 하고 싶다고. 어? 사람들 웃기고 싶어. 야, 이거 안경 말이야. 어? 이거 저 어? 쿠땡 알땡 태땡에서 딱 인터넷에서 내가 딱 아, 내가 구입한 거지. 이거 요즘 모르나? 어?
네, 임금님의 노력은 잘 알겠습니다.
어. 아, 사람을 이렇게 인색해. 어? 아니, 내가 저 이것까지 이렇게 개, 개별적으로 사비로 구입해가지고 이리 와가지고 이렇게 좀 하면은 말이야. 어? 아, 재밌다 그러고 박수도 치고 이렇게 뒤로 좀 넘어가고 이러주면 얼마나 좋아. 리액션이 너무 약해. 어? 어? 아니, 좀 칭찬 좀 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어? 자, 봐봐. 어? 근데 잠깐만. 뭐, 이거 먹을 때는 빼야겠다. 어, 하나도 안 보여. 그럼 먹을 때는 빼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묵사발부터 냉묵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노라. 와, 어, 이거 잘 섞으라 그러셨는데.
맛있겠구나!
오! 오, 이거 봐. 우와, 진짜 많이 들어갔다.
이거 봐. 안 잘라져. 안 잘라져. 와. 이야, 진짜 탱글탱글하구나. 어? 아니, 무슨 도토리묵이 이렇게 탱글탱글하대? 먹읍시다. 냉묵밥 나 진짜 좋아하는데. 음. 음. 아, 일단 육수는 이 국물이 묵하고 이 야채하고 오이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응? 음. 음. 너무 씹히는 맛이 좋아. 어, 진짜 탱글탱글하고, 어이구 봐. 와. 어지간하면 이렇게 길면 부러질 법도 한데 부러지지도 않아요. <laughs> 음. 아, 이거 진짜 이런 말 하면 엄마가 서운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가 해주시던 것보다 맛있는데. 우리 엄마가 해주는 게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엄마 것도 맛있고. <laughs> 음, 맛있었다. 역시 국물 맛은 냉묵밥은 되게 중요한데 일단 콩합하고 꽃게로 이 육수를 내셔가지고 국물이 진짜 맛이 깊어요. 음, 이 푹푹 찌는 무더위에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냉묵밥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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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밖에서 드실래요? 밖에서 드실래요? 시원하게.
음. 기껏 여기서 먹으라고 해놓고 왜 갑자기 여기 청천벽력 같은 소리예요. 응? 아, 여기 아까 에어컨 빵빵하게 나는 거 너무 좋더라고. 어.
조선시대는 에어컨 없었잖아요.
어, 무슨 불리하면 무슨 다시 돌아갈 수도 없는데 얘기하고. 어? 내가 뭐 조선시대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아우, 용포 입고 생활할 거 생각하니까 아득하긴 하다. 어.